라디오.
매주 목요일은 동물과 식물, 자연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재미있는 자연학교가 있는 날이죠. 오늘도 초대 손님 소개하기에 앞서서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오시는 손님과 연관성이 깊은 문제인데요. 잘 들어보세요. 오늘은 직업을 맞히는 퀴즈입니다. 자연 속 생명체를 살아있는 듯한 그림으로 그려내는 일을 합니다. 동식물을 자세하게 관찰한 다음에 세밀하게 그려야 해서 그림 그리는 기술만이 아니라 동식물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도 갖춰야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직업은 무엇일까요? 1번 동화 작가, 2번 생태화가. 그림을 그리는 분이라고 했어요. 힌트를 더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한 번 더 문제 드릴게요. 오늘은 직업을 알아맞히는 퀴즈입니다. 자연의 생명체를 살아있는 듯한 그림으로 세밀하게 그리는 일을 합니다. 동식물을 먼저 자세하게 관찰한 다음에 그대로 그려야 해서 그림 그리는 기술만이 아니라 동식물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도 가지고 있어야 이 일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 직업은 과연 무엇일까요? 1번 동화 작가, 2번 생태화가. 정답 아시는 분들은 단문 50원, 장문 100원에 정보 이용료가 들어가는 샵 0999로 문자 주시면요. 마치신 한 분께 연천군에서 드리는 연천쌀 10kg 보내드립니다. 재방송 들으실 때는 문자 안 주셔도 되고요. 생방송 때만 보내주세요. 지금부터 방송을 잘 들으시면 바로 정답을 맞히실 수 있습니다. 정답은 2부에서 발표하니까 1부 방송 들으시면서 문제를 계속 맞춰주시면 됩니다. 샵 0999로 보내주시면 돼요. 1번 동화 작가, 2번 생태화가. 자, 그럼 오늘 재밌는 자연학교 초대 손님 소개하겠습니다. 화폭의 자연의 생명체를 살아있는 듯 그리는 분이시죠. 이태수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 먼저 오늘 저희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인사해 주신다면요.
예. 저는 경기 북부 연천에 살고 있는 이태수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에 산책을 하는데요. 오늘 아침에 산책을 하다가 아주 작은 꽃, 현호색이 핀 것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연천은 아직 벚꽃도 터지지 않았고 개나리가 뭐 약간 봉오리가 터질 만한 정도인데 작은 현호색이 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추운 연천에도 봄이 오는구나. 이런 참 기분이 좋게 오늘 지냈습니다.
네, 그 좋은 기분으로 수원까지 오셔서 OBS 라디오에 <laughs> 지금 출연을 해주신 거죠.
네.
네, 문득 궁금한 게 그럼 연천군에서 작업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연천에는 언제부터 사셨을까요?
뭐 제가 한 살 때부터 살았죠. 예.
아, 연천이 고향이신 건가요?
네. 음, 음.
한 살 때부터 지금까지 쭉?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게 지금, 어, 제 부모가 두 분 다 이북분이라서요.
네.
실향민이라서 굉장히 어렵게 살다 보니까 이 어린 놈을 공부시켜야 되겠다고 어린 나이에 또 혼자 서울로 올려 보냈어요. 그래서 서울 생활을 한 30여 년 하다가 예, 다시 들어간 지 지금 20년 가깝게 됐습니다.
아, 부모님이 그때 피난 오셨던 분들이라고 하니까 북녘에서 아, 연천은 날씨가 춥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휴전선에 가까운 그래도 경기도에서 가까운 곳이고 그래서 더 연천에 뿌리를 내리셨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네, 네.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아무튼 뭐, 고향하고는 상당히 가까운 데 있는 것이죠.
네, 네.
예.
그러셨구나. 선생님은 청운의 꿈을 품고 아들아 성공하거라.
네,
그래서 <laughs> 과거 급제해야 된다. 그리고 한양으로 보낸 거잖아요. 근데 이제 미술 전공하셨죠, 선생님.
네, 네, 네.
아무래도. 그러면 그때 미술 전공하실 때 혹시 부모님이 공부를 해야지 뭐 이런 반대는 없으셨나요?
음, 물론 있었죠.
<laughs> 그렇죠. 그 선생님 세대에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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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은 미술에 대해서 그 진가를 아직 어르신들이 모를 때라.
그렇죠. 예,
프로필을 보니까 홍익대학교에서 서양화를 전공하셨더라고요.
네.
그러면 아유, 그림 그리는 데선 정말 여기 입학하기 힘든 곳이고 실력 있는 분들이 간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데 선생님 작품들이 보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서양화하고는 또 조금 다르고 그렇다고 이게 동양화는 아닌데 이게 뭘까 하면서 봤어요.
음,
이게 생태화가의 그림이라는 장르가 따로 있는 걸까요?
어, 사실은 이게 그 유럽 쪽을 보면 굉장히 오래전부터 시작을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처음 시작이 우리가 국어사전이 있듯이 자연에도 도감, 그림으로 된 사전인 거죠.
네. 네.
그게 오래전부터 됐지만 우리는 뭐 그 역사가 거의 없습니다. 그 전통적인 회화에서도 동식물을 그려낸 뭐 신사임당이나 아니면 김홍도 같은 아, 예, 예, 그런 장르는 있긴 해도
아, 초충도 이런 거요? 아. 네.
사전을 만드는 일 그런 일은 없었는데 어, 말하자면 지금 이제 그런 처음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
아. 그 말씀 들으니까 얼핏 생각이 나는 게 진짜 그 서양에서 나온 책들 보면은 정말 세밀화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진짜 이렇게 사진이 없던 시절에 똑같이 그려내던 그 삽화들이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사전, 백과사전이나 뭐 자연도감이나 그 그림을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선생님이 시작을 하신 거네요, 그러면.
예, 예. 그걸 따지자면 우리나라에도 사실은 제 선배들은 있습니다.
음. 네네.
있는데 그분들이 돈벌이가 잘 안 되니까 사실은 광고 쪽으로 많이 다 진출을 하셨죠.
음. 네.
그래서 그 남아있는 것이 없어서 저는 이제 그거 어쨌거나 버틴 바람에 예, 그 자료가 좀 남아있는 것 뿐입니다.
네. 아, 겸손하게 저는 그냥 버텼을 뿐입니다 하고 말씀하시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고 많이 알려지지 않은 분야에서 오래 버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렇긴 합니다.
어떤 계기로 그 일을 그렇게 오래 하시게 됐을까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첫 아이를 낳으면서 그 서점을 가보니까 정말 우리나라 자연을 아이들을 위해서 그려내는 것이 거의 없고 또 있는 것은 대부분이 수입한 우리나라 정서하고 좀 다른, 하다못해 동물을 보여주는 것도 우리나라 동물이 아니고 코끼리나 사자나 기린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책이 많다 보니까 이게 좀 우리 아이만큼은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겠다.
맞아요. 음. 음. 네.
우리나라 자연의 기초를 한번 일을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선생님 아이가 어릴 때 그렇게 계기가 돼서 시작하셨으면 지금 이런 생태 세밀화를 그리신 지가 오래되셨겠어요?
지금 30년이 넘었습니다.
아, 30년 넘게.
예.
네. 이걸 제가 아까 퀴즈 낼 때 잘 모르면서 제가 막 멋대로 뭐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동식물을 그리기 전에 먼저 잘 관찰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생태화가를 퀴즈 맞히는 분들께 쉽게 설명하려다가 얘기를 한 건데 선생님 그 생태화가들이 생태화를 그릴 때 보통 그림하고는 어떤 점이 다른지 이런 걸 여쭤보고 싶어요.
어찌 보면 이제 그냥 소위 말하는 그 화랑미술, 이것은 자연과학을 기초로 하지는 않죠.
네.
예, 근데 이 그림은 어찌됐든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야 되고 또 그것 가운데서도 가장 표본적인 거, 이런 표본을 좀 찾아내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네.
아무래도 기초 공부가 필요하겠죠. 뭐 예를 들면 이제 제비꽃을 만약에 그린다고 치면 제비꽃이 우리나라에도 한 20종류가 넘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제비꽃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 중에 그냥 제비꽃이라는 꽃이 있죠.
네.
예, 그러면 많은 제비꽃 종류 가운데 제비꽃부터 알아야 되겠고, 또 제비꽃 가운데서도 가장 과학적으로 표본적인 게 어떤 모습인지 뭐 이런 것도 판단을 해야 되겠고, 그 기초 작업이 이게 지금 우리 경우에는 과학자들이 같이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고 그린이 혼자서 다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기본 공부를 하고 그리기까지 자료를 수집하는 데도 시간이 꽤 걸려서 그냥 내 감정을 가지고 그리는 그림하고는 약간의 차이는 있죠.
선생님이 사실은 그러면은 식물학자나 곤충학자들처럼 하나하나 실제로 다 관찰하고 직접 표본을 만드시는 거네요, 그럼.
네. 뭐 표본까지는 아니더라도요.
네.
식물의 경우에는 대부분 채집을 하고, 예, 그렇게 전부 사진도 찍을 만큼 찍고 어찌됐건 실물을 보는 중심으로, 예, 그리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진짜 그러면은 곤충도 그리시는 거죠? 동물이나.
예, 그것도 가끔 그리지만, 예, 예, 식물.
가끔 주로 식물. 아, 그 제비꽃이 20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그게 지역에 따라서 다른 건가요?
아니, 모양과 색, 뭐 이런 게 조금 조금 다릅니다.
같은 지역인데도요?
예.
아, 연천에서 그럼 제비꽃 20가지를 볼 수 있나요?
다 보진 못했고요. 꽤 많은 종류가 있죠.
신기한 얘기죠, 여러분. 오늘 재밌는 자연학교는 정말 재밌는 얘기를 듣게 됐는데요. 생태화가 이태수 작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생태화가나 작가님 작품에 대해서 샵 0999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음악 듣고 2부에서 계속 이야기 이어가 볼게요.
오늘의 기후 2부 시작합니다. 진행하는 저는 김희숙이고요. 오늘 재밌는 자연학교에서 자연 속의 생명체를 살아있는 듯 그림으로 그려내서 자연의 소중함을 널리 알리고 계신 생태화가 이태수 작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퀴즈 정답 발표해야죠. 이태수 작가님이 말씀해 주실 텐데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0999로 지금 정답 보내주셔도 됩니다. 마지막 기회. 그리고 이태수 작가님께 궁금한 이야기, 생태화에 대해서 궁금한 이야기들 질문 주시면 또 여쭤보겠습니다. 오늘은 직업을 맞히는 퀴즈인데요. 자연 속의 생명체를 살아있는 듯 그림으로 그리는 일을 합니다. 동식물을 자세하게 관찰한 다음에 세밀하게 그려야 해서 그림 그리는 기술만이 아니라 동식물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도 가져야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하죠. 이 직업은 무엇일까요? 1번 동화작가, 2번 생태화가. 정답은 작가님 몇 번인가요?
2번 생태화가입니다.
네, 생태화가. 작가님이 지금 생태화가신데요.
네.
아까 1부에서 이제 그 식물들을 직접 채집해서 가지고 와서 그 차이를 세밀하게 관찰해서 그대로 그리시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음, 음,
잘 모르는 분들은 또 그런 질문도 할 것 같아요. 그냥 사진 찍으면 되지 왜 그걸 그렇게 그려?
음,
이런 이야기하는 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지금 다 하셔도 됩니다.
예, 예.
<laughs>
사진과 그림이 같다면 굳이 그릴 필요는 없겠죠. 근데 사진하고 그림은 보는 이도 분명히 다른 걸 느낄 겁니다.
맞습니다.
예, 우선 사진은 어찌됐건 사람이 다루더라도 눈이 기계고, 예, 사람은 사람 눈이고, 예, 이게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거기에는 지금 그림은 우리가 사실적인 기법을 빌어서 그걸 표현을 하고 있지만, 똑같이 그린다거나 이렇게 표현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진도 물론 찍는 이에 따라서 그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달라지게 수는 있겠지만, 그림이라는 것은 사람 눈이, 초점이, 사람 눈은 한 군데 초점을 맞춘다 그래서 사진처럼 다른 것이 흐려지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 눈으로 여기저기를 다 관찰하고 또 그것이 가장 그 대상답게 뭐 좀 과장도 한다거나, 아니 과장이라기보다는 강조를 한다거나 조금 약하게 한다거나 이걸 그리는 이의 감정대로 그 조절을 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 큰 차이는 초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초점이 있고, 그 다음에는 사진은 어찌됐건 배경이 같이 찍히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림은 필요에 따라서 그릴 수도 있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배경을 없이 그릴 수도 있고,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네네.
예, 그게 그림하고 큰 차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진을 찍는 이들도 도감만은 그림으로 해야 된다고 많이들 얘기합니다.
아, 그러네요, 진짜.
음, 음, 음,
도감을 그 사진만 있는 도감하고 그림이 있는 도감이 정말 격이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진짜.
음. 네, 네,
아하. 근데 여기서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 선생님께서 이제 서양화 전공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학교에서 공부할 때 그리던 그림이 있었을 텐데 이 세밀화를 그리시면서 어떤 점에 더 매력에 빠지셨는지 아니면은 한 번쯤은 다시 예전에 그리던 그림을 그리고 싶다 하실 때는 없는지 그 차이가 좀 있었는지 궁금해요.
네, 네. 음, 예. 이쪽으로 돌아서게 된 거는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아, 그림값이 지나치게 비싸다. 이게 그림이 본래 사회에서 했던 역할은 과거를 보면 공유였거든요. 공유. 처음 시작이 벽화라고 보면 동굴벽화, 그림의 역사를 동굴벽화로 보는데 그것이 개인 소유가 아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점점 어쨌든 개인 소유가 되면서 가격도 높아지고, 일반인이 소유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에 이제 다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싸게 같이 나눠 볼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가 결론적으로 간 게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 동식물을 그려서 특히 어른보다는 처음 시작은 아이였어요.
네. 아이들에게.
아이들하고 어떻게 나누자. 좀 낮은 가격에 나눌 수 있는 방법. 이걸 생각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아우, 그 말씀을 듣다가 괜히 뭉클해지는데요.
<laughs>
<laughs> 심심해서 그랬어. 여러분 이 서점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네.
도서관이나. 가로수 밑에 꽃다지가 피었어요. 늦어도 괜찮아. 막내 황조롱이야. 지렁이가 흙동을 누웠어. 이런 여러 편의 동화책도 내셨고 동식물 도감 당연히 많이 그리셨고 그랬는데 이렇게 그 동화책을 내실 때요. 자연을 이야기하는 동화들이었을 텐데 아이들에게 어떤 얘기가 하고 싶어서 이런 동화를 쓰셨을까요?
어떤 도감은 어찌 보면 하나하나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네.
한 생명에 대한 거. 그렇지만 이제 이 그림책은 제가 좀 더 대중적으로 널리 자연을 소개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했던 것들은 대부분이 한 살이가 다 엮여 있습니다.
네.
지렁이가 한 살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황조롱이 역시도 알에서 깨어나서 날기까지 한 살이 전부 우리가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게 왜냐하면 저는 환경운동 관계자들하고 많은 일을 좀 하긴 했지만 저는 직접 바깥에 나가서 운동을 펼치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네.
제가 그림으로 환경운동을 하자. 그것은 좀 친숙하게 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아주 귀한 걸 그리기보다는 흔한 것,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 이거를 무시하지 않게 또 친숙하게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귀한 것보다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을 얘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게 사람하고 별반 다르지 않다. 그래서 얘들도 우리만큼 아주 소중한 친구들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죠. 네.
뭔가 그림은 벽화에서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나 이 가까이에서 늘 보는 친숙한 것들이 귀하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다는 말씀이나 어떤 선생님의 철학이 느껴지는데요. 저희가 이제 오늘의 기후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나오시는 분들께 꼭 여쭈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 기후 변화를 느끼실 거 아니에요.
네.
동식물을 계속 관찰하면서 그리셨으니까 어떨 때 아, 이게 진짜 기후 위기구나 하고 느껴지실 때가 있나요?
아무래도 저는 과학자가 아니다 보니까 데이터로 얘기할 수는 없고요.
네.
계절을 잃어간다는 게 자꾸 느껴집니다.
아.
그래서 최근에도 보면 제가 살고 있는 데에 개구리도 우리나라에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울음소리도 좀 조금 조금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개굴개굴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는 이제 참개구리인데,
네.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는 산개구리가 많아요. 근데 예,
산개구리는 어떻게 우나요, 선생님? 개굴개굴 아니면.
개굴 울지 않습니다.
아.
약간 새소리처럼 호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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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웁니다.
아. 네.
그래서 멀리서 들으면 아주 이쁜 소리인데요.
경치 훨씬 전에 올해 봄에, 봄도 아니죠. 2월 달이니까 그때 한때 날이 굉장히 따뜻했어요.
네.
그러니까 얘들이 나와서 막 우는 거예요.
아.
근데 그 바로 며칠 뒤로 다시 영하로 툭 떨어져 가지고 아주 추웠거든요.
네.
그래서 얘들이 나왔다가 이거 얼어 죽진 않았을까 이런 이제 걱정이 좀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이 자주 나타난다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꽃도 계절에 맞지 않게 엉뚱한 계절에 핀다거나, 뭐 뉴스에서는 또 뭐 수백 년 된 소나무가 뿌리채 뽑힌다거나, 이게 이제 예전에 없었던 일, 또 있었다 하더라도 아주 적었던 일들이 잦아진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예, 그런 걸 보면 많이 바뀌고 있다. 그것도 나쁜 쪽으로.
네.
예, 이게 어떤 이 소나무가 쓰러지는 거, 뿌리채 뽑히는 걸 보면서 한 전문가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이 뭐죠? 우리가 더운 데 들어가 있는 거 사우나.
네.
소나무가 사우나에서 버티지 못하는 거다.
아.
그럼 이제 그러면서 곧 우리나라는 소나무가 살지 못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걸 보면 제가 그 어릴 때 연천이 고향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 기후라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따뜻해졌다는 걸 느끼는 거죠. 어릴 때의 추위와 지금의 추위는 물론 뭐 난방도 더 잘 되고 옷도 더 따뜻하게 입긴 하지만 그때 추위하고 지금은 굉장히 다르다.
음.
예. 그런 걸 이제 계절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 거기서 크게 느끼는 거죠.
연천을 어릴 때 사셨으니까 진짜 그거는 강렬하게 느끼실 듯하네요.
네. 네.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게 선생님이 직접 그리신 세밀화로 만든 보조 가방입니다. 그리고 선생님 그림으로 만든 손수건도 있고요. 도서관에서 찾아보시면 아마 선생님 그림을 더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 저희가 시간이 한 2분 정도 남아서 여쭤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지금 <laughs> 아까운데 할 수 없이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생태화가로서 저희들에게 자연을 어떻게 봤으면 좋겠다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음, 어, 저는 우선 좀 이름도 좀 알고 좀 친구처럼 지냈으면 좋겠다. 예.
자연과, 네.
이게 그래서 아이들하고 놀 때는 이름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친해지려면 이름부터 알아야지 야, 야 이렇게 불러가지고 친해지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좀 내 발밑에 있는 아주 흔한 동식물부터 차근차근 좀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는 거. 예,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흔하고 가까이 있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그걸 바라보고 세밀하게 그려보면서 느끼는 걸 텐데 선생님 어린이들하고 강의도 많이 하고 작업도 하신다고 들었는데 다음에 나오셔서 또 그런 얘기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네, 오늘 자연을 생생하게 화폭에 담는 생태화가 이태수 작가님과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네.